여름방학이 시작되면서 부모님들은 아이들과 어디로 가야 하나 고민들이 많으시죠. 이지현 기자가 재미있고 색다른 체험거리들을 소개해드립니다.
이름도 생소한 아비셀과 알루미늄겔을 뚝딱뚝딱 망치로 압축하니 하얀 알약이 뚝 하고 떨어집니다. 이에서 삼 분 고사리 손을 거쳐 나온 건 상비약인 소화제. 늘 보고 삼키기만 했지 마치 전문가가 된 듯한 이런 경험은 처음입니다.
여기서 직접 체험을 하고 만드니까 더 이제 그 현실적이고 재미가 있어요.
음성의 한 제약회사 박물관이 방학을 겨냥해 기획한 이색 체험 프로그램. 단순히 보고 듣는 데서 벗어나 직접 만지고 관찰할 수 있는 박물관 체험이 아이들에게 색다른 경험이 되고 있습니다. 학습 효과의 재미까지 일석이조가 따로 없습니다.
색다른 체험을 할 수 있는 곳을 찾아서 소화제가 우리 몸에서 소화제가 어떤 작용을 하는지, 어떻게 도움을 주는지를 하기 위해서 이런 체험 현장을 왔습니다.
선뜻 어른도 다가가기 힘든 길이 삼 미터 뱀이며 파충류들. 티비나 책에서 봤던 동물들이 눈앞에서 친구가 됐습니다. 혹여나 물릴까 두려운 마음도 잠시. 첫인상은 내키지 않아도 먼저 손을 내밀어야 비로소 교감이 가능하다는 깨달음을 얻습니다.
방학 돼서 여기 왔는데 뱀을 만져보고 너무 좋고 뱀이 매끈매끈하고 되게 귀여워요.
이 밖에 충북 각지에서도 치즈나 전통 메주 만들기 등 지역 특성을 살린 다양한 체험 프로그램이 방학을 겨냥해 본격 기지개를 켰습니다. MBC 뉴스 이지연입니다.